유령이 된 어른을 찾아줘. 유영. 애틋하게 부서지는 시절을 불러 유영하는 마음으로 눈을 감고서 울지 않는 어린 너와 온종일 놀아줄래. 자는 척하는 너의 귀에 속삭여줄래. 너는 적어도 마음을 다쳐도 다정할 수 있는 어른이 됐어. 문 하나의 기척을 숨기지 않고도 해가 뜨면 모든 것이 사라지길 염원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지. 녹아내리는 초콜릿으로 포장된 결핍이 손에 묻었던가. 여전히 밤에는 누군가의 사랑들을 베고 자야 해가 뜰 수 있다는 건 괜찮을까. 가끔은 불청객의 환청에 귀를 틀어막으면 온전한 나는 사라지고 유령의 껍질을 뒤집어쓴 어른이 되었다고 해도 괜찮을까. 어른의 나에게도 속삭여줘. 너는 사실 예전부터 마음을 다쳐도 다정해지려 노력했잖아. 나에게도 다정한 아이가 되어 유령이 된 나를 찾아줘.